헤이호우. 여러분은 혹시 기기괴계라는 게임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저에게는 어? 어디서 들어본 적이 있어 정도로만 인식되는 게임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기나긴 시간을 거쳐 시리즈의 속편이 출시될 예정이다 보니 어떤 게임인지 궁금해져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기기괴계는 버블버블로 잘 알려진 게임회사 타이토에서 제작한 액션 슈팅 게임으로 현재는 나츠메 아타리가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첫 작품은 아케이드판으로 출시됐으며 무녀 사요와 너구리 요괴 마누케가 칠복신을 구하기 위해 요괴들을 퇴치해 나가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이름을 보면 기할 기, 기이할 기, 괴이할 괴, 지경계로 기이하고 기이하고 괴이한 세계라는 뜻입니다. 캐릭터들의 귀여움은 물론이고 다채로운 요괴들, 매력적인 비지엠도 한몫했다고 해요. 시리즈 작품을 보면 아케이드판 기기괴계 일 편과 이식작들, 기기괴계 노도편, 기기괴계 수수께끼의 검은 망토, 기기괴계 워리어 초자, 기기괴계 어드밴스까지, 그리고 이십일 년이 지나 이천이십이 년에 나오는 작품이 수수께끼의 검은 망토 후속작인 기기괴계 검은 망토의 수수께끼입니다. 이거 이름을 뒤집은 느낌 저만 느끼는 겁니까? 스토리 쪽을 보니 저렇게 이름을 잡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번에 나오는 신작 기기괴계 검은 망토의 수수께끼는 슈퍼 패미컴 작품 기기괴계 수수께끼의 검은 망토 개발 스태프로 전원 구성된 나츠메 아타리의 스페셜팀 텐고 프로젝트가 제작해 당시의 느낌을 살리면서 도트 그래픽과 사운드들을 더욱 보강했다고 합니다. 스토리를 보면 수수께끼 검은 망토에서 물리친 줄 알았던 검은 망토는 살아있었고, 다시 한번 사요와 마누케는 마주친 검은 망토의 함정 앞에 동료들과 함께 검은 망토의 음모를 파헤쳐야 합니다. 게임의 비지엠, 에스이 모두 슈퍼 패미컴 작품에서 비지엠을 담당했던 이와츠키 씨가 모두 담당해 오리지널 느낌을 유지하고 어레인지 신곡들까지 더해졌다고 합니다. 이미지 일러스트 또한 전작에서 작업을 했던 아사리 요시토 씨를 똑같이 기용해서 기기괴계 팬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팬서비스 가득한 게임이지 않을까 싶네요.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는 두 명에서 다섯 명으로 늘었고 이피 플레이까지 지원됩니다. 플레이어블 캐릭터로는 무녀 사요, 너구리 요괴 마누케, 신계의 여신 아메노 우즈메, 담비요괴 이카즈치, 여자무사 호타루 고젠이 있습니다. 게임 난이도는 꽤나 어려운 편인데 수많은 총알을 요리조리 피해서 적들을 맞춰야 하는 슈팅 게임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라서 조작이 다소 빡셀 수 있는데, 초보자들을 위해 무한으로 부활 가능한 엑스트라 이지 모드 탑재로 입문하기도 괜찮을 듯 합니다. 기기괴계 이름만 많이 들어본 게임이었는데 이번 기회에 유명하다는 이 게임을 접해보려고 합니다. 난이도가 제법 있는 게임이지만 초보자들을 위한 배려와 전작을 개발했던 스태프들이 다시 한데 모인 만큼 시리즈 팬들에게도 좋은 선물이지 않을까 싶네요. 게임 출시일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